왜 울어? 왜 울어? 아, 왜?
안녕하세요. 핫하고 재밌고 당신과 함께하는 마니아 이슈입니다.
다 쏟아냈어. 잘했어. 천재가 너무 잘한다. 좋습니다. 너무나 잘하셨습니다.
복드림 빈예서 극찬의 눈물 펑펑. 사 라운드 팀 메들리전 복드림팀에서 주영훈과 김현우, 장윤정 마스터가 극찬을 한 빈예서 하이라이트 컷입니다. 청춘을 돌려다오로 급하게 바뀐 곡으로 아주 대박이 났는데요. 신의 한 수로 가장 임팩트 남는 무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역시 환상의 콜라보와 관객평가단이 기립해서 응원하고 함께 호흡한 대박 무대입니다. 첫 팀으로 많은 부담이 있었을 텐데 빈예서 언니들과 함께 꿋꿋하게 너무 잘했던 무대로 재밌는 스토리와 함께 보실까요? 마스터 점수는 현재 일 등은 아니지만 관객 점수 이백 점과 여왕전을 기대해봅니다.
간다 간다.
여기 입꼬리를 삼각형으로 만들지 말고 면하고 올리는 거야.
그것도 표시되지 않고 그냥 의연하게 이어갔고. 자꾸 미스김이 놀리는 사람이 되네.
아니,
예서가 바람찬 언덕 넘어 하면서 막 주먹으로 막 비트를.
미스김 씨 팬이 됐습니다 벌써.
와.
네.
바람찬 언덕 넘어 꽃피는 에덴으로 즐기고 있는 게 눈에 보일 만큼 행복해 보였어요. 가수들이 행복해 보여. 피는 에덴으로. 거의 끝나가는 <laughs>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 바뀐 곡이 청춘을 돌려다오였어요.
잘 돌렸어, 잘 돌렸어.
전체적으로 우리 관객분들이 일어나서 호응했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받았을까요? 사 라운드 일 차.
아낌없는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고생.
팀들의 또 기준이 되지 않을까.
잘했어. 진짜 너무 잘했어.
자꾸 일 위를 차지했으면 좋겠다.
어, 천이백 마음에 들었다면 숫자 일 번을 눌러주세요.
이거 어떻게 줘야 돼?
아니 뭐 흥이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치진 않죠.
못 칩니다 제가.
어, 아이고 아이고.
야, 큰일 났다.
어, 어떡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제일 임팩트가 남은 건 청춘을 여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네, 예, 또 꺼내네요.
예, 예, 네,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와, 뒤에서만 왔다 갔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진짜 잘했어.
왜 울어? 왜 울어? 아, 왜 청춘을 해서 뭔가 어이구 이거 뭐야 라고 오면 맞아요, 끝나는 거거든요.
예, 언니들 따라가기가 이제 쉽지 않았을 텐데 아주 열심히.
사실 성인 가수들이 같이 조합을 이루기 힘들었을 텐데.
서양 있고 천재 있고 천재들이 몇 명이에요 지금. 아, 너무 부럽습니다.
그 조합을 잘 이뤄진 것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천재가 칼을 가니까 이렇게 무섭구나.
와.
너무 열심히 연습하면 눈물이 나. 끝나고.
상큼과 그 농익은 가수 두 사람의 콜라보였다.
알 거야.
그치, 그러겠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엄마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트위스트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차차차 복들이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랄라 랄랄라 차차차 복들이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저절시구 저절시구 어깨시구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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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까 소나기 내리면 그래도 들려다오. 너무 신난다. 흐르는 내 인생의 해원이라.
인기 엄청 많다.
청춘아 청춘아 들려다오. 어디 가느냐 꿈을 가오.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내 청춘아 청춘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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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예서야.
여러분, 청춘열차 출발합니다. 꾹꾹. 뜨겁게 불타오르는
예서 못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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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슴에 사랑이 차고 가슴에 사랑이 차고 바람 찬 언덕 넘어 꽃피는 에덴으로 당신은 내일이요. 인생이요 머물 것이 따로 따로 없다 해도 그러나 누가 멈출까? 나의 청춘 열차요, 청춘 열차요.
소리 없이 흘러내리.
진짜 맛있어. 내가 고기 하나 줄게. 오케이, 고기 하나 주고 싶.
너무 시원하고. 보여줄 수 있냐는 거야. 만약에 그 노래를 들었는데 자꾸 정동원이 생각나.
김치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난 납작하게가 돼가지고 이걸 하는 거거든. 근데 예서 같은 경우는 발음 때문에.
그 기운 받아가지고 좋은 무대 꼭 만들고 싶습니다.
가자! 아, 옳지.
자기가 한숨 쉬고.
네. 맛있지? 아니, 고기에 손이 안 가고 김치에만 손이 가. 나는 지금까지 예서가.